다음 주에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냐면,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유월 이십칠일 날 대출 규제가 적용이 됐죠. 그 대출 규제가 상당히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곳에서 공급이 없는데 대출만으로 어, 집값을 잡을 수 있냐, 이런 의문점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실제 어, 공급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이제 공급 대책이 첫 번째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었는지 한번 저랑 빠르게 미리 훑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어, 에이아이 부동산 플랫폼 바로 이 집 여기 있죠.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급전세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어, 굉장히 싸게 나온 급매물이 아니고 급전세, 급매물도 있지만 급전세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서비스를 준비해 봤고요. 무료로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짧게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바로 이 집이라는 에이아이 부동산 플랫폼이죠. 여기 보시면은 어, 급매물 서비스가 있고요. 급전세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을 구할 때, 아, 나는 좀 싼 전세를 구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이 급전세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지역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인천 전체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인천 서구 이렇게 보셔도 되죠. 나중에는 동까지 조금 세분화해서 들어갈 거니까 어, 많이 활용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어, 저희 부동산 고수들이 있잖아요. 그 고수들이 이번에 또 이제 실전 투자반 클래스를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원더풀이라는 고수님인데 경부라인 쪽 동남권에 대해서 보는 인사이트가 좀 뛰어나신 분이고요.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좀 동남권의 어, 저렴한 단지들을 좀 알려주는 그런 강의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이번에 오픈하게 됩니다. 뭐 자금대별로 일억에서 삼억, 사억에서 육억, 칠억에서 십억, 십일억에서 십사억까지 어, 자금에 맞춰서 굉장히 좋은 곳들을 좀 추천을 많이 해줄 겁니다. 뭐 성남 쪽이나 용인 쪽, 수원 쪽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클래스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만 있는 게 아니고 온라인도 있으니까요. 직접 못 오시는 분은 온라인 클래스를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이 또 가격이 더 저렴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수업을 들으면서 넌지시 좀 계속 물어보는 거죠. 요런 데는 어때요? 요런 데는 어때요? 이렇게 좀 활용을 하면은 어, 여러분들한테 저 가격 못지않은 가성비가 나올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시죠. 이번에 구월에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걸 미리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규제 나오기 일주일 전에 어, 내용이 좀 다 나옵니다. 뉴스에 나와요.
그래서 좀 분위기를 보고 괜찮다 싶으면 그대로 나오는 거고 안 괜찮다 싶으면 약간 바꿔서 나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모든 정부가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떤 대책은 좀 갑자기 깜짝 이렇게 나와야 효과가 좀 있다는 것도 정부 관계자분들이 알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일단 이번에 이제 금융 규제는 전부 빠졌거든요. 그 전에 이제 금융 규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공급 대책만 들어간 상태고, 어, 보게 되면은 현재 서울과 수도권에 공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공급을 좀 확대하는 대책이 들어가 있는데, 수도권의 공공택지를 좀 조성한다. 좀 빈 땅들 있잖아요. 그런 땅들을 공공택지로 좀 지정해서 그곳에 이제 주택을 짓겠다는 거죠. 그리고 노후된 청사 이런 것들은 허물고 거기에 집을 짓겠다. 유휴 부지 활용, 놀고 있는 땅이 있으면은 거기를 또 활용하겠다. 이런 건데, 어, 실제 이거는 뭐 매번 나오는 말입니다. 그래서 크게 좀 임팩트는 없고요. 삼 기 신도시 공급을 촉진하겠다. 조금 서두르겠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 정부에서 서두른다고 좀 속도가 붙을지 그 부분은 의문점입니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 현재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를 좀 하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바로 공사비가 문제입니다. 공사비가 많이 올라서 지금 비싸게 분양을 해야 되는데, 비싸게 분양하면은 또 분양이 잘 안 되니까 시행사나 건설사들이 함부로 덤벼들지 못하고 있는 좀 시장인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게 좀 디테일하게 나와야 됩니다. 삼 기 신도시 어디를 얼마큼 더 공급을 확대하고 속도를 어떻게 빠르게 하겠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나오지 않으면은 크게 좀 와닿지 않을 것 같긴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안 나오면은 서울의 공급 부족 현상을 막지 못합니다. 서울은 지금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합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도 다 심한데요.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적정 수요가 사만 육천 가구입니다. 일 년에 사만 육천 가구는 지어야 적정 수요인데 올해는 어떻게 적정 수요를 맞췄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어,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 보게 되면은 적정 수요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요가 부족하니까 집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진짜 제대로 된 공급 대책이 조금 나와야 되고요. 경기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이죠. 원래 일 년에 육만 팔천 가구가 필요합니다. 아, 그런데 지금 올해는 어떻게 맞췄어요? 내년에 어, 입주 물량이 줄어들죠. 이천이십칠 년에 조금 올라오지만 이천이십팔 년과 이십구 년에는 다시 입주 물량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과 수도권의 어, 입주 물량 자체, 공급 물량 자체가 굉장히 조금 위험 요소다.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위험 요소다. 이렇게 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핵심 쟁점이었던 전세 디에스알이 이번에 빠졌습니다. 어, 이거는 저는 포함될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빠지면서 어, 굉장히 효과가 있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이게 빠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민 반발의 우려로 결국 빠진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전세가 디에스알에 적용되게 되면은 기존의 전세를 살고 있던 세입자 있잖아요. 이 세입자가 갱신 시점이 다가왔을 때 전세 대출이 다 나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 세입자는 쫓겨나게 되겠죠. 집을 나가야 되겠죠. 하지만 세입자가 다 자꾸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금을 조금씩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좀 끼인 세대는 피해를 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어, 전세 가격이 내려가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전세 디에스알을 꼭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이번에 빠지면서 조금 대책이 효과가 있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공급 물량이 많이 줄었다고 했잖아요. 공급 물량이 줄면은 전월세 물량도 감소를 합니다. 왜냐면 보통 신축 아파트에서 신축 아파트가 한 천 세대 지어진다. 그러면 이 중에 절반은 주인들이 들어오고요. 이 중에 절반은 전월세로 시중에 공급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공급 물량이 없다 보니까 전세 물량도 같이 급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세 디에스알이 없다면은 전세가는 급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주변의 단지를 둘러보시면은 전세가 거의 없습니다. 뭐 삼천 세대 아파트에 전세가 뭐 두 개, 세 개 이 정도밖에 없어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 지금 빨리 잡지 않으면 전세가 폭등이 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두세 개밖에 없으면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어? 뭐야? 우리 집에 전세가 하나밖에 없네? 우리 평형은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가격을 내가 조금 더 올려도 나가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전세가 조금 어, 위험한데 어, 이 부분을 약간 정부에서는 조금 느슨하게 본 것 같습니다. 전세 가격이 빠르게 오르게 되면은 주택 가격도 따라 오르게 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이거든요. 내가 구억짜리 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전세가 그전에는 육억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전세가 올라서 칠억이 됐어요. 그럼 집값은 구억에 가만히 있을 것이냐? 아니겠죠. 조금 올라가겠죠. 뭐 구억 오천 이런 식으로 집주인들이 올리게 됩니다. 전세가가 올라가면은 집값이 올라가고요. 전세가가 떨어지면은 집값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어, 정부 정책에서 다뤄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빠진 내용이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도 빠졌습니다. 어, 엘티브이를 조금 더 강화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요. 이게 빠짐으로써 어, 약간은 좀 강력하지 않은 공급 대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물론 이건 이제 크게 영향은 없는데 그래도 뭔가 대출을 줄인다 또는 전세를 디에스알을 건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매수자들이 잠깐 고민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게 없고 그냥 아까 같이 삼 기 신도시 공급 촉진하겠다, 뭐 노후청사 허물고 집 짓겠다 이런 거는 당장 공급이 안 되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천삼십 년쯤 돼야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집이 부족한데 오 년 동안은 집값이 계속 좀 들썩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효과가 있을 정책도 같이 포함되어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서울 부동산의 핵심은 전월세 물량 감소로 인해서 전월세 급등을 막는 것이 핵심입니다. 공급은 당연히 해야 돼요. 하지만 지금 당장 공급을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들어갈 수 있는 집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건 미래를 보고 공급을 하는 거고요. 어, 이것도 물론 해야 되지만 지금 당장 전월세 물량이 줄어드는 거, 이것도 어떻게든 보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전월세를 못 잡으면은, 어, 집값은 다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상승론자들이 이 원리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분명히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 부분을 꼭 신경 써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한번 내용을 적어봤고요. 내년에 금융 규제를 하겠다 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내년은 조금 늦어요. 오른 다음에 규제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집값이 한번 오를 때는 많이 오르기 때문에 오른 다음에 규제를 하면은 조금 떨어지긴 해요. 하지만 오른 양에 비해서 떨어지는 양이 너무 미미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집값이 우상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집값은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지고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 조금 떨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우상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어, 그래서 좀 미리미리 잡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어, 제가 이제 급전세 서비스를 하잖아요. 급전세가 처음에 우리가 이 서비스를 이제 기획하고 만들었을 때는 거의 한 서울도 몇백 개에, 어, 다다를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당히 줄었어요. <laughs> 이 말은 분명히 싼 전세들이 줄어들고 있다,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다 이 뜻이기 때문에 정부 관계자분들도, 어, 이 전월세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이 부분에 맞는 그런 정책도 빠르게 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아까 부동산 고수의, 어, 실전 투자반도, 어, 수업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 집 앱에 들어가셔가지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같이 함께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